사람의 형체가 나무에 매달려 있어 묘한 분위기를 풍기는 마지막 작품. 어째 스산한 느낌도 드는데요. 이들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걸까요?
자, 우리가 좋아하는 또 내리막길이네요.
네.
예.
<laughs> 아, 네네네네.
<laughs> 조심해서.
내리막 마니아. <laughs> 예.
<laughs>
아유, 여기 이렇게 매달려 있네요.
오,
사람의 형태들이.
야,
그림자 인물.
이게 조금 어둑어둑할 때 보면은 조금 무서울 수도 있겠어요.
<laughs> 네.
그러니까 하늘에서 이렇게 검은 그림자가 막 왔다 갔다 하면은 특히 태풍 불 때 이렇게 막 흔들리면은요, 굉장히 괴기스러울 것 같아.
<laughs> 그러니까요, 그러니까요. 네. 그림자 인물이라 지금 전혀 다른 형상들이 지금 계속.
네. 한 열 몇 명이 될까요?
한 10명 되는 것 같은데요?
네네.
손이 닿을 것 같으면서 뻗으면 이렇게 전혀 닿지 않는 그런 묘한 위치에 있어요.
그렇죠.
사실 조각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계속 익숙하게 어디에 땅을 지지대로 대고 서 있는 조각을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야외에 매달려 있는 조각을 보는 것도 좀 새로운 것 같아요.
네. 이 여성도 그렇고 남성도 그렇고 딱 그 전형적인 현대인들의 모습 있잖아요. 구두 신고 이렇게 왜.
네.
이건 어떤 의미일까요?
이 작품에서 이제 제목에서 유추할 수도 있듯이 그림자 인물이라고 말 그대로 하는데 정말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어서 그림자가 허공에 매달려 있는데도 손을 뻗으면 닿을 수 없는 그 북한 동포 현 시대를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아련함 이러한 것들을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.
철판을 절단해서 만든 사람의 형체로 높이 5m의 허공에 매달려 있는 그림자 인물. 서로 다른 크기와 형상으로 구성된 10개의 그림자는 손을 내밀어도 닿을 수 없는 북한 동포들을 암시하는 동시에 다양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얼굴 없는 현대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.
skyA&C.